안녕하세요, 브베입니다. 저는 오늘 바닷가 왔어요. 우와! 바다. 야! 우와! 우와! 야! 우와! 지원. 아, 재밌었어요. 어? 구조 대. 안녕. 아유, 싸가지 없는 새끼야. 어? 야, 이 새끼야. 왜 혼자 있어? 같이 놀자. 아, 제발. 왜 이래? 아, 어이가 없네. 어? 야, 같이 놀자고. 씨발. 아니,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어, 진짜. 뭐야. 오호. 나도. 알겠어! 자, 하나, 둘. 오, 무사했다. 나가! 햄버거 주세요. Come on. 햄버거 달라고. 굉장히 불쾌하네. 씨발놈들아, 내가 안 보여? 어휴, 씨발. 어? 인싸들아. 나도 끼면 안 돼?
No problem.
진짜? 아, 개새끼들. 저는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. 하지만 음악으로 oh yes! 점점 나아갔어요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어? 내 그 <laughs> 아, 저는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.
잠깐, 나 있잖아. 지금 좀 무서워. 아무도 마스크 안 써! 야, 이 새끼야. 마스크 써, 이 새끼야! 야, 이 개새끼들.
욕한 것.
씨발놈아. 마스크 써! 개새끼들. 마스크 써! 어! 개새끼들아. 잠깐 생각을 해보니 나도 안 써!